안녕하세요. 대치동에서 학생들 가르치는 재우쌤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수능 영어 어법 어휘를 일주일 안에 끝내는 방법입니다. 저는 영어 칠 등급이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딱 석 달 만에 모의고사 영어 성적을 칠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렸습니다. 그 방법을 전수할 테니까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일단 제가 말씀드릴 방식이 더 나은지 알려면 여러분이 흔히 하는 영문법 공부랑 비교를 해봐야겠죠? 영문법 강의 듣고 영문법 문제 풀고 그걸 몇 년간 반복하는데 별 성과가 없는 학생이 많을 겁니다. 시간을 아무리 갈아 넣어도 변화가 없는 건 망각이라는 머릿속 시스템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식은 많이 배우는 것보다도 정리를 잘하는 게 훨씬 중요하거든요. 자, 예시를 하나 들어보죠. 오늘 관계대명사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독해 공부를 시작하죠. 지문에 오늘 배운 that이 나왔어요. 반갑죠? 그런데 이상합니다. 관계대명사 that은 앞에 선행사가 있고 뒤에 이어지는 문장이 불완전하다고 배웠는데 이 녀석은 선행사도 없고 문장도 완전합니다. 순간 멈칫하게 되죠. 우리는 영문법에 예외 사항이 많다는 걸 또 알고 있어요. 지난번에 배운 접속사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뭐 내가 모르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게 됩니다. 어차피 해석은 얼추 되니까 독해하는데 문제가 없거든요. 그런데 또 다른 질문을 보니까 이번에는 선행사도 있고 뒷문장도 완전해요. 점점 뭔가 예외사항이 늘어나죠. 영어쌤이 예전에 that의 품사를 한꺼번에 정리해 주신 적이 있는데 까먹었어요. 그래도 귀찮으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독해 문제 푸는 데는 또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보이거든요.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미래에 내가 인터넷을 찾던지 어떻게 해서든지 알아서 할 거라는 생각이 들죠. 이렇게 하나 배워서 머릿속에 넣으면 또 하나가 사라지고 또 하나 배워서 넣으면 또 하나를 까먹고 이런 식으로 공부하니까 수업 들을 때는 알 것 같은데 독해할 때는 또 모르는 그런 현상이 반복되게 됩니다. 어느 순간부턴가 그게 당연해지고 시간이 흘러서 고등학생이 되면 망했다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 시작을 하죠. 난 도대체 지금까지 뭘 배웠는지 모르겠고 결국에는 성인이 되어서도 토익 학원에 가서 영어 문법을 다시 공부하게 됩니다. 실제로 that이랑 what을 구분하는 학생은 많은데 that의 쓰임에 뭐가 있는지 물어보면 대답하지 못하는 학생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몇 달이면 끝날 영어 기초를 육 년 넘게 해도 제자리인 이유입니다. 영어로 도대체 얼마를 써야지만 직성이 풀릴까요? 그래서 저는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아니, 어차피 독해하든 어법 문제 풀던 간에 that을 봤을 때 이 문장에서 that이 어떻게 쓰이는지 그걸 알려주면 그만인데 망할 놈의 문법 수업은 관계사 따로, 접속사 따로, 지시대명사 따로 뭘 이렇게 따로 알려주는 겁니까? 화가 나더라고요. 저는 영어는 칠 등급이었지만 수학은 일 등급이었어요. 내가 바보라서 영어를 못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게 바로 어법이 아니라 문법으로만 공부하니까 생기는 문제점입니다. 문법을 어느 정도 공부했다면 어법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재수할 때 영어 어법 기출문제집을 하나 샀어요. 수업 들을 가치를 못 느껴서 그냥 영어 어법 기출문제집을 사서 혼자 공부하기 시작을 했죠. 자, 여러분, 문법을 더 완벽히 외울 생각 버리고 카테고리부터 정리합시다. 국영수 모두 카테고리만 잘 정리해도 공부 속도가 세 배는 빨라집니다. 기출문제집, 영문법서, 노트, 필기구 모두 준비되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마더텅 어법 어휘를 추천합니다. 중학생은 고일 마더텅 어법 어휘로 준비해도 상관없어요. 영문법을 조금 안다, 이렇게 자신 있는 학생만 수능편으로 준비해도 돼요. 기초 영문법서를 한 번이라도 훑고 품사 구분만 가능하면 누구라도 따라할 수 있습니다. 일단 마더텅을 펼쳐보세요. 문제편은 잠시 책꽂이에 넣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에게 문제 풀라는 말은 조금도 하지 않을 겁니다. 문제는 나중에 정리 끝나고 나서 알아서 풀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은 준비되셨으면 해설편을 한번 펼쳐보시고요. 이제부터 잘 들으세요. 어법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를 골라서 해설편에서 그 단어와 연관된 주제랑 페이지를 노트에 옮겨 적을 겁니다. 여기서 주제라는 거는 보통 품사, 그러니까 문법 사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시를 들어줄 테니까 잘 보도록 하세요. 보이나요? 마더텅 해설편에 보면 각 선지마다 설명이 있어요. 거기 오십오라고 숫자가 있고 옆에 관계대명사 that이라고 주제가 적혀있죠. 오십오는 관계대명사 that의 숫자 코드니까 앞으로 주제 앞에 오십오가 보이면 페이지 숫자를 노트에 적으면 됩니다. 참 쉽죠? 자, 노트도 한번 보시죠. 오십오 번이랑 연관된 관계대명사 that. 저는 그냥 오십오를 빼고 관계대명사로만 적었어요. 이걸 하나의 카테고리 삼아서 페이지 숫자를 모아서 정리합니다. that이 가장 많으니까 안심하세요. that보다 페이지 많은 단어가 없습니다. 이렇게 that이 나올 때마다 주제별로 나눠서 정리하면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의 카테고리가 생깁니다. 이제 우리는 that 하면 이 다섯 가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수능 기출 어법 문제에서 that 하면 이 다섯 가지만 나왔다는 말이니까요. 물론 that은 지시 형용사, 부사 등의 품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걸 사전에 나오는 대로 다 추가하지 말고 기출에 나왔던 것만 카테고리 잡아서 먼저 암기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그 카테고리별로 내가 모르는 문법 사항을 문법서에서 찾아 노트에 정리하세요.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 that의 품사가 몇 개인지 알고 그걸 찾아볼 생각을 해야지, 반대로 문법을 모두 외워서 문장에 적용하려고 하니까 예외 사항은 계속 늘어나고 허공에 삽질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만 계속 들게 되는 거죠. 우린 문장에서 문장에서 that을 만나니까 that이 어떤 식으로 사용되는지 문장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문장을 봤을 때 영어 공부를 많이 한 학생은 바로 접속사라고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초보자는 그게 바로 떠오를 리가 없겠죠. 그럼 제가 한 것처럼 카테고리를 정확히 나눠두면 초보자에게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일단 머릿속에서 that의 경우의 수가 나눠집니다. 관계사, 접속사, 지시형용사, 지시대명사. 일단 뒤에 문장을 이끄는 거 보니까 지시형용사, 대명사는 아웃이죠. 그럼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알면 관계사랑 접속사를 구분할 수 있어요. 뒷문장이 완전한 걸 보니까 관계사는 아니고 접속사일 것 같네요. that은 접속사일 때 동격절, 명사절, 부사절을 이끌죠. 선행되는 추상명사가 없으니까 동격은 아닌 것 같아요. 딱 보니까 that절이 가주어 it을 대신하는 명사절이네요.
이렇게 카테고리에서 하나씩 지워나가면 문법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확신이 생기고 예외사항이 점점 줄어들게 되죠. 자, 어떻게 구분하는지 아셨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문법사항을 더 늘려나가야 되겠죠? 해설지를 보니까 내가 품사를 구분하는 거 이외에도 더 추가적인 문법사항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The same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이 나온다고 하네요. 그럼 이거랑 관련된 내용을 문법서에서 찾아봐야겠죠? 문법서에서 관계대명사 that을 찾으면 the same처럼 which가 아니라 that이 사용되는 경우 어떤 게 있는지 추가적으로 더 나와 있을 겁니다. The same, the only, the first 등 that이 올 수밖에 없는 키워드가 나열되어 있죠. 그런 걸 찾아서 노트에 정리하고 외우면 됩니다. 관계대명사 that에 관한 문법사항 중 내가 모르는 걸 정리해서 암기하세요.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인 건 한꺼번에 모아서 정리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안 보이던 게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아, 문제를 보니까 관계대명사 that이 쓰인 문장에서 선행사에 of가 붙어 있어서 that절의 동사 수일치가 헷갈리도록 문제를 출제하는구나. 이런 출제 경향이 보이고요. 또 제가 적어둔 걸 보면 알겠지만 어떤 카테고리에서 출제 비중이 높은지도 알 수 있습니다. that은 관계대명사랑 접속사로 많이 출제되고 있죠. 지시 형용사로 출제되는 건 잘 보이지가 않네요. 출제 비중이 적은 카테고리로 문제가 나오면 문제풀이만 많이 한 학생은 정답률이 떨어지게 되겠죠. 카테고리별로 제대로 분석한 학생이 훨씬 유리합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하면 문법을 굳이 삼 회독할 필요가 있을까요? 문장 성분이랑 품사를 구분할 수 있고 품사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이제는 문법 수업이랑 작별할 때가 된 겁니다. 괜히 쓸데없이 돈 낭비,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That 말고 이렇게 카테고리가 다양한 단어 몇 개 되지도 않아요. 만일 어떤 단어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마더텅 페이지를 뒤로 넘겨보세요. 수능 어법 어휘편은 해설편에서 이백칠십팔 페이지를 피면 되고요. 고일, 고이 마더텅은 해설편이나 문제편 끝에 있을 거예요. 구문 백 일 부록이 보일 겁니다. 이 다음 페이지부터 있는 예문에서 that, it, if, what, as 등 자주 사용되는 단어가 있을 테니 골라서 진행하면 됩니다. 원리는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가 되죠? 해보다가 막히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구체적으로 남겨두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